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어깨를 펴십시오. 모르는 질문이 나오거나 답변하기 어려울 때는 심리적으로 위축됩니다. 요거는 저한테 오시면 어떻게 답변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모범 성실하게 답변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도 마찬가지 안경을 썼지만 불안해지면 안경을 자주 만집니다. 안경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의식적인 습관이지만 면접평가위원회는 질문에 당황하거나 긴장한다는 것이죠. 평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성이죠. 인성. 그 다음에 머리를 자주 쓸어 넘기지 말아야 됩니다. 주로 머리가 긴 학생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두 번은 예의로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답변할 때마다 머리를 계속 넘어주시죠. 습관입니다. 습관. 좋지 못한 영향을 줄 수가 있으므로 농협대 면접할 때는 긴 머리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머리띠나 머리핀을 이용해서 고정시켜야 됩니다. 머리가 눈을 가리지 않도록 해줘야만 되죠. 13번째, 답변할 때 자유로운 제스처입니다. 제스처는 말의 효과를 더하기 위해서 하는 몸짓이나 손짓입니다. 농협대 면접 답변에서 어울리는 편안한 손동작, 답변에 대한 살포시 이렇게 손가락질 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손가락질. 안 좋습니다. 손가락질. 이렇게 신뢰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주먹을 꽉 쥐고 경직된 자세로 <laughs> 답변하는 학생이 있다. 무슨 선거에 나가는 것처럼 주먹을 꽉 쥐고 이렇게 답변합니다. 이건 약간 부자연스럽죠. 이게 왜 부자연스럽냐면 이게 직장생활 하면서 똑같죠. 주먹을 꽉 쥐고 경직된 자세로 이렇게 대화하는 걸 좀 싫어하죠. 주먹을 자연스럽게 쥐고 자연스러운 자세로 답변하는 것이 입학사정관에게 편안한 모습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답변할 때마다 자주 침을 삼키는 행위를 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거는 주의해야 됩니다. 면접 시 긴장해서 침을 꼴딱꼴딱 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구나 면접에서 긴장하기 마련이지만 이러한 행동이 반복되면 농협대 면접 흐름이 깨지고 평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15번째, 어, 마, 이런 표현은 쓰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농협대 면접을 하다 보면 이런 학생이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이런 거는 한두 번 정도는 좀 괜찮다고 할 수는 있지만 농협대 면접에서는 모범 성실한 학생, 이왕이면 착한 학생을 뽑습니다. 여러분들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했을 때 어떤 학생을 뽑을 것인가. 근데 일부 지방에서는 사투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투리 사용은 해도 되지만 불필요한 경우로 계속 답변을 몰라서 시간은 끄는 행위라고 오해할 수가 있죠. 16번째, 목소리 성량은 차분하면서 약간 크게 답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특성을 살린 적당한 성량의 목소리, 큰 목소리와 정확한 발음, 너무 빨리 답변해서 안 됩니다. 항상 1초 정도 생각을 하면서 천천히 말을 하면서 큰 소리로 얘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 반복적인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나 전문가의 피드백을 통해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17번째, 면접이 끝나고 나갈 때는 너무 빨리 빠바바박 도망가는 학생들이 있죠. 천천히 차분하게 나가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면접이 끝나 홀가분 마음으로 급하게 뛰쳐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직 입학사정관이 면접 점수를 표기하기 전에 뛰쳐나가 버려요. 이건 별로 안 좋죠. 면접은, 농협대 면접은 면접장 밖에서 이동할 때, 복도에 나갔을 때도 진행됩니다. 여기저기 평가의 눈들이 있다. 그럼 면접평가위원들은 중간에 화장실이나 자동 판매기, 복도에서 마칠 수가 있습니다. 농협대학교 정문 또는 후문을 빠져나갈 때가 비로소 농협대 면접이 끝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수험생이 뒷모습은 최대한 작게 노출해야 합니다. 나갈 때는 바로 착! 들어서서 나가지 말고 뒷걸음질 치면서 천천히 돌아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바로 배려입니다. 배려.
너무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합격을 시켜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편이라는 거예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본인의 인상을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갈 때는 문을 살며시 닫아야 됩니다. 면접이 다 끝났다는 시원함 때문에 쾅 닫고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사춘기도 아니고, 그죠? 좀 이상하죠? 지금까지 잘 본 면접이 허사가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긴장을 풀지 말고 면접 시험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농협대 면접을 끝났다고 해서 면접장 밖에서 떠들거나 소리치지 말아야 됩니다. 다른 수험생에게 방해를 줄 수도 있고 면접평가위원들이 평가 내용을 정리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배려입니다. 면접에 같이 온 친구들과 얘기하는 행위도 가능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또 이겁니다. 여러분이 농협대 면접 볼 때 면접평가위원들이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소가 합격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하지만 면접평가 전에 사전 교육을 받고 온다는 겁니다. 입학사정관. 왜냐하면 그분은 잠재적인 고객입니다. 입학사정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에게 밝은 미소를 지어줍니다. 면접평가위원들이 답변할 때마다 미소를 보였다 해서 반드시 합격이라고 단정짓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히려 냉철하게 본인의 면접 과정과 답변 내용을 다시금 차분히 정리해서 본인 스스로가 합격에 대한 판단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22번째 마지막입니다. 양팔은 자연스럽게 살짝 구부리고 양손은 무릎입니다. 무릎.
부드럽게 올려놓으세요. 살짝 양편을 너무 쭉 펴고 앉아 부자연스럽고 경직되어 있는 면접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수험생들이 있더라고요. 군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농협대 면접 시험장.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바짝 군기가 든 이등병의 모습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모습은 나 긴장하고 있어, 이런 시그널을 면접관들에게 주는 행동입니다. 이름을 부르면 바로 간등성명이 튀어나올 것 같아서 오히려 면접관들이 팔을 편안하게 안고 앉으라고 할 겁니다. 요즘 농협대 입학사정관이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제스처를 취할 때만 손과 팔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다시 부드럽게 무릎에 놓는 행동이 바람직합니다.